자, 대호피앤씨 우선주 보겠습니다. 대호피앤씨 우선주 문의하신 회원님, 단가는 얼마냐면 요게 1960원이고요. 비중은 5%입니다. 큰 비중은 아니군요. 근데 분석이 돼 있네요. 벌써. 차트 보겠습니다. 아, 분석 돼 있는데, 아, 여기구나. 지금 위치가 여기네. 나오세요. 당장. 당장 나오세요, 님. 이 종목 패턴 다 나와 있죠. 이 종목 굉장히 심플한 종목이고요. 간단한 종목입니다. 쉽게 쉽게 대응할 수 있고 수익 낼 수도 있는 종목인데 지금 잡았다고 하셨는데요. 매수가 부근이에요. 당장 나오세요. 당장 나오세요. 1960원 잡으셨는데요. 지금 1980원입니다. 매수가 위죠? 당장 나오십시오. 왜요? 아니 왜 당장 나오래 자꾸. 왜 그럴까요? 차트의 패턴이나 흐름, 파형을 보라고 했었는데 그 파형, 패턴, 그림 봤을 때 이 종목이 이제 내려오면 어디까지 올까요? 800원 깨고 700원대 혹은 600원대까지 와서 거기서 600원에서 500원 전후까지입니다. 600원이 맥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 600원 전후에서 지지라인이나 맥점, 패턴, 그 영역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거기 부근이 매수 포인트가 되고요. 올라가면은 2,000원 넘어간 구간이 매도 포인트입니다. 2,000원, 2,100원, 200원까지가. 여기 나오죠. 21선, 최소 21선 혹은 이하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 저점 공략 구간입니다. 근데 지금 회원님은 떴고 위에 갔다가 내려오고 머리 맞는 자리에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매도입니다. 매도입니다. 전략 매도입니다. 그렇겠죠? 전략 매도입니다. 전략 매도. 그냥 나오세요. 빨리 플러스니까. 주봉상 그림 보시게 되면 어떤 모습이냐. 자, 이번 주 윗꼬리 음봉이죠. 음봉 밀리면 어디까지 와요? 800원, 700원, 600원까지 오죠. 그냥 대놓고 지금 빠지려고 하고 있잖아요. 갔다가 음봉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쵸? 보이십니까? 위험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당장 나오고 현금하시고 수익 청산하시기 바랍니다.